오늘은 서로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상극 음식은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거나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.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, 지금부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장어와 복숭아. 복숭아의 유기산이 장어의 지방 소화를 방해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. 둘째, 감과 게. 감의 탄닌 성분이 게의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 불량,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셋째, 시금치와 멸치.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넷째, 우유와 생마. 생마의 수산 칼슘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 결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다섯째, 치킨과 맥주. 맥주가 치킨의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고 퓨린 성분으로 인해 신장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일상 속 나도 모르게 먹게 되는 상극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항상 주의하고 건강 챙기시면서 늘 행복한 일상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